테더 등 스테이블 코인 금융 리스크 요인? 보스톤 연방은행 총재, 규제 예고. 미국 보스톤 연방은행 로젠그린 총재가 테더 USDT 등 스테이블 코인이 금융 안정에 리스크 요인이라고 말했다. 로젠그린은 25일 현지 시간 공개 연설 이후 야후 파이낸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이같이 말했다. 로젠그린은 테더와 스테이블 코인은 prime money market fund의 포트폴리오처럼 보이지만 더 위험하다. 지난주 스테이블 코인이 위험에 처한 것을 경험했다면서 이같이 설명했다. 연준은 단기 금융시장의 안정을 위해 계속 개입해야 하는데 유사한 스테이블 코인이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기하급수적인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에 우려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단기 금융시장 자금이 정부 머니마켓 펀드로 이동하면서 자금시장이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이 단기 금융시장을 불안하게 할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설명했다. 그는 금융시장이 큰 충격을 받으면 자금 인출이 크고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영역이 있다면서 이 부문에 좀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고 밝혔다. 그는 이 부문에 대한 규제가 지금 미흡하다고 설명했다. 연준 고위 관계자가 테더와 스테이블 코인을 금융 불안의 요인으로 구체적으로 지목했다.